이번 시간에는 우리 찾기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찾기라는 거는 워크시트에 입력되어 있는 그 데이터들 중에서 특정 내용을 찾는 그런 기능을 보고 우리가 찾기라고 해요. 찾을 때 이제 문자도 찾을 수 있고 숫자가 됐든 특수 문자가 됐든 한자가 됐든 이런 것도 전부 다 찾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찾기를 수행하게 되면 워크시트 전체를 대상으로 그렇게도 찾을 수 있고요. 아니면 우리가 일부분 범위만 지정해서 그 범위 안에서만 찾아라. 그렇게도 이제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만약에 여러 개 워크시트를 이제 그룹 지어서 이제 선택을 했어요. 여러 개 워크시트를 한꺼번에 선택한 상태에서 우리가 찾기를 실행하게 되면 그 데이터들이 마치 하나의 워크시트에 있는 것처럼 우리가 연속적으로 그렇게 찾기를 실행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데이터를 찾을 때 이제 보통 앞에서부터 뒤로 그렇게 이제 찾는 게 정상인데, 만약에 데이터를 뒤에서부터 앞으로 그렇게 역순으로 내가 검색을 하겠다라고 했을 때는 우리가 Shift 키를 누른 상태에서 다음 찾기를 누르게 되면 역순으로 그렇게 이제 검색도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요 찾기를 실행하는 방법이 총 요렇게 세 가지가 있어요. 자, 얘는 이제 메뉴 이용하는 거. 홈이라는 메뉴의 편집에 찾기 및 선택에 가게 되면 찾기라고 있습니다. 얘를 선택해서 우리가 실행을 시켜도 되고, 우리 단축키 컨트롤하고 F를 눌러도 되고요. 또 단축키 Shift하고 에프 오 번 요 키를 눌러서도 우리가 실행시킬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요 찾기 및 바꾸기 얘 한번 실행 한번 시켜볼게요. 자, 지금처럼 이런 데이터가 있다라고 하자고요. 요 상태에서 우리가 찾기를 할 때 컨트롤 F가 됐든 Shift하고 에프 오 번이 됐든 얘네들을 누르거나, 아니면 우리 홈이라는 요 메뉴에 보게 되면 우리 오른쪽 끝에 편집이라고 있고요. 요 편집에 가게 되면 찾기 및 선택이라고 여기 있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우리 찾기, 찾기라는 거 얘를 눌러도 우리가 찾기 대화 상자로 우리가 만날 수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이제 데이터가 이런 사원들의 이름들이 쭉 적혀 있고 제품이 있고 수량, 단가, 실적이 있을 때 만약에 특정 사원들에 대한 그 데이터만 내가 보고 싶다. 만약에 내가 고아라라는 사람의 데이터를 보겠다. 그러면 이제 고아라라고 이렇게 써주고 다음 찾기, 다음 찾기, 다음 찾기 그렇게 눌러주면 돼요. 지금 고아라가 지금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두 개의 데이터밖에 없어요. 그래서 다음 찾기 눌렀을 때 여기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해요. 만약에 내가 여기서 고아라 말고 박철수라는 사람을 찾고 싶어요. 그때 이제 박철수라고 쓰고 다음 찾기 누르게 되면 여기 있죠. 지금 여기 있어요. 또 다음 찾기 누르게 되면 박철수 여기도 있고요. 또 다음 찾기 누르게 되면 요 위에도 있습니다. 해서 박철수의 데이터는 지금처럼 이렇게 세 개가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다음 찾기 누르게 되면 그 밑에 거 구 번 행에 있는 거 찾아주고, 또 누르게 되면 이제 십일 번 행, 또 한 번 더 누르게 되면 이제 데이터가 더 이상 없으니까 오 번 행으로 가요. 또 한 번 더 누르게 되면 이제 구 번으로 가죠. 이 상태에서 다음 찾기를 누르게 되면 이제 십일 번으로 갈 텐데, 그때 나는 역순으로 찾겠다 그랬을 때 이제 Shift 누르고 우리가 다음 찾기를 누르게 되면 원래는 십일 번이 선택이 돼야 되는데 지금처럼 오 번이 이렇게 선택이 됩니다. 그래서 역순으로 우리가 검색을 하고자 할 때는 Shift 키를 누르고 우리가 다음 찾기에 걔를 눌러주더라. 그렇게 이제 기억하시면 돼요.
해서 찾을 내용에다가 지금처럼 이렇게 입력을 직접 할 수 있어요. 여기서 이제 옵션이라는 요 단추 있죠? 요거 좀 눌러보자고요. 그러면 이곳에도 우리가 여러 가지를 우리가 설정을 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 찾을 내용에다가는 내가 찾고자 하는 그 데이터, 데이터를 직접 입력해주면 되죠. 근데 내가 고씨로 시작하는 건 알겠는데 그 뒤에 아, 이름이 생각이 안 나요. 아라라는 요 이름이 생각이 안 나요. 성만 기억이 나요. 성만. 그랬을 때 여기다가 이제 고라는 글자를 쓰고 뒤에다가 이제 우리가 물음표가 됐든 별표가 됐든 이런 걸 찍어서 우리가 찾아줄 수도 있습니다. 그때 이제 우리가 만능 문자라고 그렇게 부르는 게 있는데 그 만능 문자 좀 보자고요. 만능 문자 보게 되면 이렇게 별표, 별표 모양이 있고 그 다음에 물음표가 있고 두 가지가 있습니다. 요 별표는 모든 글자, 모든 글자를 다 대신해 주는 거고 그 다음에 물음표는, 물음표는 한 글자만, 한 글자만 대신해 주는 게 우리 물음표, 별표 이렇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만약에 내가 A라고 쓰고 만약에 별표를 찍게 되면 A로 시작하는 모든 문자를 다 찾아라. A로 시작하는 모든 문자 찾아라. 그런 뜻이고 만약에 내가 A라고 쓰고 물음표라고 쓰고 C라고 이렇게 입력을 하게 되면 A로 시작하고 C로 끝나는 그 글자들 중에서 세 글자짜리 그 단어를 찾아주세요. 그런 뜻이요. 그런 뜻이요. 그래서 요 별표하고 물음표하고 뭐를 뜻하는지 요걸 이제 기억하셔야 돼요. 해서 고라고 쓰고 별표를 찍게 되면 고라는 글자로 시작하는 모든 거를 다 찾아주세요. 그렇게 이제 사용된 겁니다. 그 다음에 지금 옆에 보게 되면 이제 서식이라고 있죠. 얘는 이제 우리가 특정 서식이 지정된 그 셀들을 찾을 수 있어요. 어, 지금처럼 뭐 고아라라는 사람을 찾아라, 세탁기를 찾아라, 티비를 찾아라, 냉장고를 찾아라, 그렇게도 우리가 찾을 내용에다가 입력해서 찾을 수 있지만 우리가 이 셀에다가 지정한 그 서식 있죠. 그 서식으로도 우리가 찾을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얘하고 얘만 제가 노란색으로 좀 변경 좀 시킬게요. 자, 셀의 색깔을 노란색으로 이렇게 변경시켜 놓고 요 서식에서 우리가 셀의 색깔이 노란색인 거, 채우기가 노란색으로 돼 있는 거 찾아주세요 라고 이렇게 해놓고 확인 버튼 누르고요. 그리고 지금 찾을 내용에는 아무것도 안 썼죠. 이 상태에서 다음 찾기를 누르게 되면 세탁기로 이동이 됩니다. 또 한 번 더 다음 찾기를 누르게 되면 요 셀로 이동이 됩니다. 그리고 또 다음 찾기 누르게 되면 세탁기로 가고요. 이런 식으로 해서 특정 서식이 지정된 거를 찾아주세요. 그것도 이제 가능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특정 서식이 지정된 데이터를 찾을 때 쓰는 게 우리 서식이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그때 범위요. 범위는 지금 시트가 되어 있죠. 자, 얘를 선택해 보게 되면 전체 통합 문서에 대해서 이제 찾기를 수행할 거냐, 현재 시트만 대상으로 할 거냐, 이런 것도 우리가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지금은 여기에 시트가 하나밖에 없지만 만약에 시트가 두 개가 있고 세 개가 있고 네 개가 있을 때 이 모든 시트에 대해서 전부 다 찾기를 수행하겠다 그랬을 때는 우리가 통합 문서라는 거 찍어주면 돼요. 아니면 지금 이 현재 문서에서만 찾겠다 그랬을 때 시트라고 이렇게 찍어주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밑에 보게 되면 이제 검색이라고 있죠. 여기서 이제 선택할 수 있는 거는 행하고 열하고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찾을 방향을 행 단위로 찾을래, 열 단위로 찾을래, 그거 이제 지정해 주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밑에 보게 되면 이제 찾는 위치라고 있죠. 찾는 위치에 보게 되면 지금 수식이라고 돼 있는데 여기 값도 있고 메모도 있고 있습니다. 그래서 워크시트에 들어있는 이런 요소들, 수식이다, 값이다, 메모다 해서 이런 요소들을 선택해서도 우리가 찾을 수 있더라. 그거 이제 기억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옆에 보게 되면 이제 대소문자 구분할래 말래 그런 것도 선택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전체 셀 내용이 일치하는 것만 찾을래 말래 그런 것도 우리가 지정해 줄 수 있고요. 전자반자 구분할래 안 할래 이런 것도 우리가 선택해 줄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얘 셀의 색깔을 노란색으로 좀 더 만들게요. 여기도 만들고 여기도 만들고 여기도 만들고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노란색, 서식이 노란색 적용된 걸 찾아라 해서 아까 했었죠. 그래서 다음 찾기 누르면 지금 박철수가 선택이 됐고요. 다음 찾기 누르면 이 만 삼천 원, 그 다음에 또 다음 찾기 누르면 세탁기, 또 다음 찾기 누르게 되면 고아라, 또 다음 찾기 누르면 삼만 이천이백 원, 또 그 다음 찾기 누르면 이제 우리 박철수가 선택이 돼요. 이렇게 한 상태에서 이 찾기 및 바꾸기라는 요 대화 상자를 닫아버릴게요. 닫은 다음에 우리가 키보드에서 에프 사 번 있죠? 키보드에서 에프 사 번 키를 눌러도 지금처럼 계속해서 이어서 우리가 특정 내용을 찾기를 수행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찾기 및 바꾸기 그 대화 상자를 닫아도 우리가 키보드에서 에프 사 번을 눌러서 그 입력한 내용을 계속해서 찾을 수 있더라. 요거 이제 기억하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우리 홈이라는 메뉴의 편집에 보게 되면 여기 찾기 및 선택이라고 있다 그랬죠. 여기서 찾기 및 선택이라는 거 선택해 보게 되면 지금처럼 여기 보게 되면 우리 수식이라는 것도 있고요. 그 다음에 메모도 있고 조건부 서식, 상수다, 데이터 유효성 검사다 해서 여러 가지가 있죠. 이런 것들 중에서 하나를 선택하게 되면 해당 데이터를 모두 찾아서 한꺼번에 다 표시를 해줍니다. 해서 여기서 이제 수식을 선택하게 되면 수식이 들어있는 셀들을 싹 다 선택을 해줘요. 그리고 만약에 여기다가 이제 메모를 집어넣을게요. 메모 삽입하고 또 그 밑에 밑에 칸도 메모 삽입하고요. 그 다음에 또 그 밑에 밑에 칸도 또 메모를 삽입할게요. 그리고 여기도 메모를 삽입하고 메모 여러 개를 이제 집어넣습니다. 그래서 찾기 및 선택 여기 들어가서 이제 메모라는 거 얘를 선택하게 되면 지금처럼 메모가 들어있는 곳들이 전부 다 이렇게 선택이 돼요. 이런 식으로도 찾을 수 있다. 그것도 기억하셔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찾을 내용을 입력하고 나서 다음 찾기를 한 번이라도 수행하고 나서 찾기 및 바꾸기 이 대화 상자를 우리가 종료를 시켜요. 종료를 시켜도 우리가 키보드에서 에프 사 번만 그냥 눌러도 그 입력한 내용을 계속해서 우리가 찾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홈의 편집의 찾기 및 선택 이쪽에서 우리가 수식이다, 메모다, 조건부 서식이다, 상수다, 데이터 유효성 검사다 해서 이 중에서 이제 무언가를 하나를 선택하게 되면 그 데이터들이 모두 다 한꺼번에 찾아서 한꺼번에 전부 다 표시를 해줍니다. 요게 이제 찾기라는 거예요. 자, 요런 찾기 우리 특징 같은 것들 요거 잘 기억하셔야 되고요. 우리가 찾기에 들어가는 방법, 실행하는 방법 잘 기억하셔야 돼요.